그러니까 오늘은 카드 마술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스탑해주세요. 아무 카드나. 스탑 중 이 카드, 이 카드 기억해주세요. 기억했습니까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카드를 맨 위에다가 올려놓고 제가 컷을 해주겠습니다. 아우, 컷. 됐습니다. 네, 제가 카드 이게 카드에 이렇게 실어주면 이 오 카드만 뒤집어져 있습니다. 이 오 카드의 의미는 이 오 카드를 위에다 올려놓고 일, 이, 삼, 사, 오. 관객님이 고른 카드는 바로 이 카드입니다. 네, 이 카드 마술의 해법은 맨 처음에 오 카드 한 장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아무 카드 네 장이나 준비를 합니다. 하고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 놓고 카드 네 장으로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오 카드만 이렇게 돼 있겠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관객님이 이렇게 하면은 들통나니까 이렇게 스탑해달라고 합니다. 아무 카드나 해주고요. 이 카드 팔 하트를 기억을 하고 맨 위에다 올려줍니다. 그리고 컷을 해요. 컷을 하면 이 관객님이 고른 카드와 들어가면은 오 카드에서 왼쪽으로 다섯 번째가 되겠죠. 이렇게 컷을 해줍니다. 이미 벌써 이제 다섯 번째가 되는 상태입니다. 일단 마음껏 컷을 해줍니다. 해주고 이미 지금 오 카드가 뒤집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하면 오 카드 이쪽에 오 카드가 뒤집어져 있습니다. 아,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 하나 화면에 안 보였으니까 일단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오 카드만 혼자 뒤집어져 있습니다. 여기 이 오 카드를 이렇게 들고 오른쪽으로 쓸어버립니다. 이렇게 오 카드에서 오 카드에서 이렇게 이렇게 쓸고 오 카드부터 왼쪽으로, 왼쪽은 그러니까 자기가 들고 있고요. 지금 이 일, 이, 삼, 사, 오 이 다섯 번째 공개미 카드가 있죠. 아까 이게 컷을 했으니까 이, 그러므로 이 오 카드는 그냥 힌트 카드라고 보면 되죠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 이 카드, 광경님이 고른 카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